그래 너무 씨. 릴스는 못 참지.
미친 새끼.
여러분, 대가리 깨질 것 같아요. 아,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. 아, 오랜만에 바다에 왔네요. 이야, 좋네요, 바다 오니까. 아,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컨디션이 지금 말이 아닙니다. 네, 여기 뭐 꽃지 해수욕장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. 잠깐 여기 볼일 있다 하셔가지고 잠깐 들렸습니다.
오늘 저녁은 죽입니다. 편의점 갔는데 1+1 하길래 갑자기 먹고 싶어서 샀습니다. 내장죽이랑 닭죽.
진한 참기름. 오, 참기름 냄새. 맛있겠다. 아, 안 뜨거워.